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투에이치 티비의 현민 <laughs> 입니다. 예, 저희가 오늘, 예, 나니 오늘 이사했거든요. 예, 나니 오늘 이사했는데 나니 행복하게 여기서 살 겁니다. 자, 나니 모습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시골에 나니가 있습니다. 여기는 저희 할머니 할아버지 집 맞고 나니도 있습니다. 저희가 오늘 나니를 이제 트렁크에 넣어갖고 이제 저희 나니를 싣고 왔는데, 예, 저희 <laughs> 호준이, 예, 호준이입니다. 자, 저희 나니를 트렁크에 넣어서 오늘 싣고 왔습니다. 나니 집이 이사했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제 이제 흔들리는 거 좀 연습했거든요. 흔들리긴 한데 많이 안 흔드시는, 안 들리, 안 흔들리는 걸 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여기 임시집입니다. 나, 나중에 할아버지가, 할아버지 지금 손을 좀 다치셨는데 이제 나중에 저기 하, 앞에 닭, 닭장이 하나 있거든요. 근데 거기에 넣어주실 예정이라고 합니다. 저기 깜보도 있죠. 깜보 보여드리겠습니다.
배유래.
저 뭐야? 네. 자, 깜보 많이 컸습니다. 깜보 진짜 많이 컸어요. 나니도 이렇게 있고요. 나니 원래 이제 여기서 살아야 돼. 네. 원래 닭들이 이렇게 시골에서 자라, 살아야 되는데 나니 이제, 예, 나니 이제 매주마다 와갖고 이제 나니 산책 시켜줄 예정이고요. 예, 나니 이제 여기서 이렇게 있고요. 나니 뭐 뭘 땅에 자꾸 쫓는지 모르겠습니다. 이제 여기 나니 여기 벌레도 많고, 예, 나니 이제 여기서 행복하게 잘, 예, 살, 살 거라고 믿습니다. 자, 여기 나니 여러, 여러분 나니 관련 컨텐츠를 제가 좀 많이 찍었는데, 에, 나니가 좀 궁금하신 분들은 앞편을 돌려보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나니 어릴 때도 진짜 귀여웠거든요. 응, 여러분 나니가 이렇게 걸어가고 있고요.
나니가 걸어가.
예, 나니가 걸어가고 있습니다. 저희가 딱히 할 말은 없고, 예, 오늘 나니 이렇게 이사시킨 거를 만족합니다. 예, 여러분. 자, 여기 나니 털이 완전 하, 하얗습니다. 여기 왔다 갔다 하는 고양, 고양이도 한 마리 있는데, 예, 그거, 그거 좀 조심하면 되겠죠? 근데 저기 안 들어, 저기 안 들어요. 저기 못 들어올 수가 없거든요. 크기가 작아갖고 구멍마다. 그리고 고양이는 사람이 옆에 있으면 많아요. 예. 이렇게 나니가 있고요. 나니 근처에 있습니다. 나니 털도 많이 날리고 집에 막 그래갖고 이제 냄새도 많이 나고 그래서 이제 여기에 이제 여기 시골에서 살 겁니다. 자, 근데 저번에 예, 축복이도 같이 왔었으면 더 좋았을 뻔했는데 나니가 이제 혼자 있으니까 좀 외롭죠.
네, 그래서 저희 여기 그대로 가져왔어요. 여기 원래 어, 여러분 갑자기 또 비가 오네요. 비 마, 비 오는 거 맞죠? 어, 이상해. 어, 날씨가 되게 이상합니다. 하늘에는 먹구름. 아, 저게 먹구름이구나. 어, 근데 저 파란 하늘인데? 여긴 또 비가 오고. 아, 정말 이상합니다. 예, 비, 비도 오는 현상. 예. 예, 비도 오는 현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에 나니를 이제 좀 맡겠습니다. 자, 축복이도 같이 왔으면 더 좋았을 뻔했는데, 예, 개인적으로 아쉬운 게 좀 많이 없지 않아 있, 있습니다. 예. 근데 나니 소리 들리죠? 꿀꿀꿀. 근데 트렁크에 넣어갖고 저는 사실 좀 걱정을 했거든요. 왜냐면 이제 나니가 이제 트렁크에 실었는데 이제 막 거기 안에 산소 같은 게 좀 부족하지 않을까. 그래서 좀 개인적으로 많이 걱정을 했는데, 어, 또 이제 비가 그쳤습니다. 아, 진짜 날씨 참 변덕스럽습니다. 이상해요, 이상해. 네. 날씨가 이상해요. 장마철도 아닌데 이제 좀 있으면은 다음 주에 이제 태풍, 예, 태풍 마이삭이 북상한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지금 북상하는데 조금 있으면 이제 저희 이쪽에 올 거라고 하더라고요. 예, 호준아 비와! 호준이가 저기 있습니다. 호준이. 예, 여기 있고, 오고 있고요. 참, 또 갑자기 비가 오네요. 아, 진짜 시골 날씨 정말 이상합니다. 예, 나니 여기서 행복하게 살아라. 응? 나니야. 매일 와서 산책시켜줄 테, 아니, 매, 매, 매일이란다. 저, 저번에도 말 실수한 적 있죠, 제가. 말 실수는 제가 이게 말을 많이 하다 보니까 말 실수를 좀 하게 되는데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저번에 시골 일주일마다 오- 온다고 그래야 되는데 매일 온, 매일 온다고 그랬죠. 막 이런 적이 있어갖고. 저번에 완두콩 때였나? 예. 그랬을 거예요, 아마. 예, 저희 난이 이렇게 있고요. 또 햇빛이 내리쬐네요. 보세요. 와, 이 진짜 이거, 이건 무슨 시골 날씨인지 모르겠습니다.
뭐 이게 안 오는데 비?
예, 그러니까요. 난이 이렇게 저희가 지켜보고 있습니다. 여기 고양이가 혹시나 저희 없으면은 물고 갈 수도 있어갖고, 예, 좀 예의주시, <laughs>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예, 난이 나니가 이제 뭐 자꾸 여기 개미 있어 아니야? 여기 개미 많이 없지?
제,
근데 이게 벌레 같은 게 조금 있긴 있네요. 예. 아니 벌레 먹어. 벌레 먹어. 아이고 벌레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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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레가 있습니다. 벌레가 자꾸 제 눈에 들어가려고. 한 번씩, 예.
제 눈에 들어갑니다.
<laughs> 한 번씩 제 눈에 들어가려는 벌레들도 많거든요. 예, 눈에 이제 들어가는 벌레들은 이제 딱 이렇게 손가락을 튕겨서 잡거나 아니면 박수를 딱 치면 되는데, 예, 그게 막 눈에 들어가면은 막 눈에 막 피도 빨아먹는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는 여러분도 막 벌레가 눈에 들어간다고 하면은, 예, 잡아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나니 올 시골에 처음 와, 처음 와서 되게 신기할 거예요. 예, 나니 이제 여기 원래 도시였는데 이제 시골로.
너 뭐 먹어 다니야?
예.
뭐 먹어? 나방 먹었어?
예, 뭐 있습니다. 벌레 같은 게 자꾸 뭐 좀 있네요. 나니 벌레 먹어봐. 여긴 도시에서는 벌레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근데 시골라서 다양한 벌레들도 나니가 먹어보는 기회가 되겠습니다. 막, 막 땅바닥을 쪼고 있죠. 이게 어미하고 저쪽에 어미가 있는데요. 닭장에. 예, 어미가 있는데 그쪽에 이제 넣, 같이 넣으면은 이제 처음 보잖아요. 이제 그러니까 쪼아서, 예, 죽일 수도 있어서, 예, 저기서 이제 저기서 이제 안 넣는 겁니다.
죽인다. 아니면
이제 그래서 여기 일단 나니 집이고요. 아, 그리고 아까 얘기를 안 드렸는데 여기 이 상자 있잖아요. 상자. 이 상자는 저희 도, 나니가 도시에 있을 때도 썼던 상자인데 여기 안에 인형도 있고 헌옷도 있습니다. 신문지랑 톱밥도 깔려 있고요. 여기 안에 그대로 넣었습니다. 네. 저 지금 이거 계속 말하면서 이쪽을 찍어야 되는데, 예, 계속 고양이 올까봐 <laughs> 이렇게 보고 있어요.
똥이 싸고
와, 그때 저번 고, 고양이도 있던데 할머니 옆에 딱 붙어 있더라고요. 와, 신기해서 그때 어쩔 줄 몰랐습니다. 야생고양, 야생고양이가, 야생고양이가 막, 와, 막 오더라고요.
영상이 끊길 수도 있어. 영, 영상이 끝날.
할머니 옆에. 할머니가 또, 아, 아니에요. 예. 자, 그 고양, 야생고양이가 할머니한테 딱 붙어있는 신기한 광경을 보-, 다음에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요새는 잘 안 오더라고요. 매일 오는데 원래. 예, 저, 나니 저 신발 쪽에 있습니다. 이거 떨어뜨리면 끝장입니다. 예, 나니가 이렇게 걸어가고 있고요. 나니 집이 저 밖에 있어요. 예, 나니 저 집이 저 일 인용 닭, 다 일 인, 일 인용 닭장 밖에 있어갖고, 이제, 이제 거기로, 예, 나니가 이제 그, 그쪽으로 갈 겁니다. 아이고, 귀에 파리가. 예.
얘 팔이라고 내가.
그리고, 그리고 이렇게 또 갑자기 햇빛이 내리쬐는 신기한 광경을 보실 수가 있고요. 매미 소리 한번 들어보실래요? 예, 이제 나니가 그거 이제 노는 모습을 한 일 분간 전체적인 모습으로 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전체적인 모습으로 한번 담아볼게요. 시작합니다.
난이 처음 보는 것도 굉장히 많아요. 도시에서는 볼 수 없었던 것들. 저희가 중간에 휴게소에서 한번 확인했는데 잘 있더라고요, 트렁크 안에. 그래서 이제 난이가 여기서 이제 잘 지낼 수 있도록, 네, 더 이제 조, 좋은 환경으로 온 거죠. 솔직히 말하면 원래 닭은 도시에서 잘 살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닭은 원래 원래 시골에서 커야 되는데, 예, 시골에서 커야 되니까 이제 시골로 이렇게 갖다 드린 겁니다. 어, 처음에 태어났을 때 진짜 신기했는데. <laughs> 예, 여, 여름, 여름에, 아니, 그, 저번에, 예, 저번에 난이 태어났을 때 너무 신기했어갖고, 아, 그냥 제가 너무 놀래갖고, 아, 여러분! 막 이랬잖아요. 자, 이제 난이 전체적인 모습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갖고 이제 난이가 올 시골에 이사 온 거를 한번 보여드렸는데요.
짝짝짝.
예, 오늘 어떠셨나요? 난이 시골로 이사하니까 더 좋아진 점들이 아마 많을 것 같습니다.
만들 겁니다.
원래, 원래 시골에, 시골이 더 잘 크거든요. 예, 시골이 더 잘 커서, 예. 제가 오늘 또 부연 얘기, 부연 설명을 얘기했죠. 막 많이 했죠. 막 뭐 뭐냐면 <laughs> 막 저번에 난이 처음 태어났을 때 기쁘다던가 뭐 이런 얘기, 부연 설명을 많이 했는데 비가 오던가.
막 똥 싸요.
예, 오늘 난이 이사한 게 제일 큰 목적이고요. 예, 난이 올 이사해서 너무 저도 좀 원래 난이가, 예, 지금 아직 안 꺼지고 있죠. 난이가 원래 좀 도시에 있을 때 좀 그랬는데 마음이 이제 시골 오니까 저도 마음이 편한 것 같습니다. 잘 클 수 있을까 도시에서는 좀 마음이 들었는데 이제 시골로 보내갖고 이제 좀 마음이 그래도 편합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해갖고 오늘 이제 난이 이사한 거 보여드렸습니다. 자, 지금까지 투에이치티비의 현민, 어, 호, 호준이 없는데? 예. <laughs> 아, 어, 어. 예. 자, 다시 하겠습니다. 투에이치티비의 현민
호준!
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핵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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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핵핵.